자, 어서 오십시오. 메이플랜드를 진행하는데 일단 먼저 라이칸스로프를 살짝 잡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라스 사냥하려면은 제일 중요한 이제 아이젠이 있었거든요. 오늘 한번 아이젠에다가 아이템 이쁘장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이칸 어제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경험치 많이 올렸어요. 9% 올렸네. 9%, 10% 다 되겠다. 요 아래까지, 아래 두 마리까지 잡고 갈게. 아쉬우니까. 아씨, 죽어. 아, 경험치 원점으로 갔어. 뭐 사냥 안 했다 생각하면 돼요. 없던 걸로 하면 돼요. 여러분 괜찮아. 우리 지금 사냥 안 했어. 자, 기억을 좀 없애줍시다. 하나, 둘, 셋. 자, 아무런 일도 없었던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자, 일단 주문서 여러분 26장을 준비했습니다. 가볼까? 오늘 운세 슬쩍 한번 봐볼까요? 이열치열. 어? 당신이 어떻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오늘 당신의 운세를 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금전운은 오늘 당신 욕심 부려 무리하기보다는 앞부터 발전의 휴식이 필요하다고. 없던 걸로 해. 갑시다. 일단 10% 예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좌33 우33이요? 좌33 우33 이게 뭔데? 크로스! <laughs> 크로스. 여기까지. 한 장 발린 게 최소 한 개라도 제발. 먼저 장착한 거 짠! 실패. 실패. 위에! 실패. 첫 번째 실패. 그렇지! 하나 들어갔습니다. 옆에 거 흐름! 실패 까비. 성공. 그렇지! 두 개 나왔습니다. 아, 나이스! 얘네들 일단 한 장씩 더 들어가야 됩니다. 동, 서, 남, 북, 크로스. 공개하면 3, 2, 1. 그렇지! 2장! 나이스! 이게 성공해주고요. 자, 그리고 2장! 슈발 뭐야 이거! 자, 일단은 잠깐만, 여기서 업그레이드 수가 현재 따지고 보면 10인 거예요. 그쵸? 우리한테 10이라는 업그레이드 횟수가 있는 겁니다. 맞죠? 동, 서, 남, 북, 크로스.
2. 아! 업테 4 남았어. 안 돼! <laughs> 안 돼! 제발! 크로스. 갑니다. 짠! 아, 이거 안 돼. 10% all 가야 돼. 아, 아깝다. 무조건 이거 all 10% 가야 돼. 세 개 중에는 하나 발려주길 바라야 돼요. 일단은 10이 제 목표긴 합니다. 9는 쓰지, 무조건. 9는. 4장 샀거든요? 가자. 점프해보라고요? 점프? 아, 너무 티날 건데, 이거. <laughs> 자, 뚫어보자. 어? 어? 높은데? 어? 3장 느낌 무심풍 이런데 일단은 먼저 바른 거부터 공개하겠습니다. 3, 2, 1. 공개! 실패! 좋아. 일단 얘는 뭐 106짜리고요. 껴보라고요? 잠깐만. 그대로면 안 되는데? 아, 씨발. 잠깐만. 아. <laughs> 안되겠다. 귀지 10% 2장 삽니다. 지가 오늘 이렇게 너무 귀걸이는 2장만 발려도 그냥 한마. 여기는 이제 공격력 쓰는 직업군들은 합공이라는 게 없잖아. 합공 시스템이 없어. 근데 여기 법사는 이제 마력과 INT가 한마 시스템이에요. INT 1당 마력 1이 되기 때문에 두 장만 봐도 한마 16 되는 거거든? 그럼 완전 대박. 서, 남, 북, 크로스 하고 바로 한 장 더. Go! 실패. 안 돼! 한 장만 제발! 한 장만! 어차피 이왕 산 거 다 지릅시다. 스탯 확인할게요. INT가 3이면은 안 발린 거고요. INT가 6이면 발린 겁니다. 제발. <laughs> 아! 여러분, 이열치열이라서 열심히 해봤더니만 안 되네. 야, 그래도 오늘 지존작 try는 좋았어. 안 그래요? 이작 아이젠 4점 플러스 매수로 가능할까요? 4점 매수 거래 쌉 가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써요, 도도님.
실패. 실패. 오! 마지막 좀 말렸고요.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지존작 try를 해봤습니다. 이 스타트를 잘 끊었다 생각을 합니다. 다음번 렙업도 좀 해서 오고, 그리고 다시 한번 retry로 덱스 10 그 이상을 띄울 때까지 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덱6 아이젠 파는 거, 이거 팔아요. 이거 팝니다. 치우님 5천만원. 2499로 두 번 해주시면 감사루. 감사해요. 저 아이템 먼저 올려버리네 내가. 보통 엔딩은 이제 그 엔딩이거든. 덱스 3을 끼는 내 모습. <laughs> 모든 걸 잃는 엔딩. 알면서도 나는 해야 된다. 아무 생각 없이 넣어주는 게 제일 좋아. 크로스. 점프해? 어! 야, 이거 2에서 3작각? 어, 점프가, 야! 점프가! 이건! 3장이야! 이걸 이렇게 마무리한다고? <laughs> 야, 일단 덱스가 나이스! 136, 115. 아까 여기서 뛰어볼게. 와, 야, 여기지. 확실히 다르네, 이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못 참고 한 번 더 했지만 3작으로 일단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좋은 템이지만 그냥 이제 헤이급을 만들려면은 4작은 가야 돼. 4작을 못 가더라도 한 점프력 한 20 못 미쳐도 한 17에서 20은 가야 되거든요. 그걸 도전하는 걸로 하고 70렙 찍을 때까지는 이제 골드링키를 들 때까지는 이걸로 이제 헤이급으로 달릴 수 있겠네요. 네, 마무리를 여기서 지어도 될 것 같네요. 아, good. 네.